나온다.
그러네.
이라 만약에 우리가 새 가족이 날개 있어. 날개 있으면 우리가 날아서 갈 수 있을 거야.
아.
우렁 삼밥 먹으러 갑시다. 엄마가
야.
아니, 놔줄 사람 손 들어.
여기서 읽고 가야 된대. 응?
아니, 이거 두 개 읽어준다고.
엄마 읽어준다고? 부탁해. 아, 그런 포즈로 하고 싶어? 예쁘다. 아니, 왜 지금 신어, 거기서. 삼촌 집이야.
삼촌 집인데 왜?
여기 삼촌 집이야. 우리가 잠깐 빌린 거야.
왜?
우리 유민이 한번 와보고 싶어서.
진짜로 솔직히 말해.
여기 진짜 삼촌 집이라니까? 유나, 떡이.
삼촌이가 고마워. 집.
어머니. 갯벌 가자. 아. 아, 봐봐. 안녕. 가봅시다. 아이, 귀여워. 자, 이제 뭐 밥 구경해봐.
보여줘.
봐봐. 와.
그래, 진짜 많아.
야, 이렇게 꽃게 큰 거 나오는 거 처음. 걔네들이 유민이를 깨물려고 할 수도 있는데 별로 아프진 않아. 조그만.
어, 구멍이 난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숨구멍들이 이제 나오거든.
그러니까.
그렇다고 소금을 또 넣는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아, 그래요?
우리도 전문가가 아니라 다.
이럴 때 잡으면 안 돼.
어머, 어머, 어머.
한 번 더. 옳지. 이거 나왔지 이거 봐. 잡아봐.
이거 봐.
잡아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잡아봐.
너 잡아봐.
빨리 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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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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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밑에를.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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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놓칠 뻔했어. 아니 아니야 됐어요.
아유.
잡아봐 아가야. 아니야 여기 잡아봐.
유미가 잡아봐.
그래서
빨리. 아, 얘 힘이 없어가지고 몰려.
여기 잡아. 옳지.
꽉 빼.
살살 살살 빼. 이렇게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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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렇게 이렇게 빼. 이렇게 이렇게. 옳지 옳지 빼.
아!
우와. 더 더 옳지.
아!
잡았다. 아가 가져. 아가 가져.
아!
이제도 가져. 아이고 잘했어.
감사합니다. 유민 어때?
아이고 잘했어.
야, 이모님이 해주셨다.
이모님이 뭐야 할머니.
할머니. 아, 너무 잘한다. 자, 여기다가. 안녕.
어? 엄마다.
안녕.
맛있다!
<laughs> 맛있다.
맛있다!
<laughs>
왜 도망가? 왜 거짓말해?
바다로 가보자.
가보자. 그럼 엄마는 어떤 거 같아?
편해.
엄마는 너무 잘생겼어.
잘생겼어. 달려라. 수고했다.
달팽이가 여기 있어?
봐봐.
왜 달팽이가 여기 있어?
길을 잃었나 봐. 스스로 내려와봐. 거기도 못 내려와, 6살인데? 에? 에? <laughs> 거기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유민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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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저기. 안녕.
누가 말리는 것 같은데?
물이 뭐가 마음에 들으냐요?
무지개요.
무지개요? 그럼 여기 나랑 샤나샤나 여기 여기 붙어라.
네. 짠.
유민아, 별이 오늘 안 보이네.
어머, 예쁘다. 한 번 더. 와! 유민아! 약간 프로포즈 하는 것 같아.
우리가 하트, 하트, 하트 그려줘, 하트.
동그라미 아니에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 아빠가 찾았다. 우리 한번 그 다음에. 잘한다.
지금 되갈래.
에, 지그재그 좋다.
그래, 트리 만들어봐, 트리.
동그라미.
고마워.
나는 찍어도 되는데 여기는 찍으면.
그거 왜 갖고 와?
아니, 물건이 있어.
안녕. 안녕.
여기 밖에 내보내버릴까, 유민이?
잘 가.
아니,
나
엄마 나 꽃 하나 땄어.
가면 돼, 안 돼? 예뻐. 빨리 와. 어머, 어머. <laughs> 가자.
사진으로 한 번 더 찍을래.
알았어.
아니, 이제 제가
앉아서 뭐 만들까? 모래성 만들까? 응. 두두두두두두. 똥이 됐습니다. <laughs>
유민아,
됐다.
여기서 똑같이 해볼까?
<laughs> 지금 얘 뭐하냐?
어.
언제까지 놀 거야?
아, 모르겠어.
이야, 진짜 빠르다.
하지만 이 파란색으로 묶어줄래?
그랬어? 모자 시원해? 어머, 예뻐요.
힘들어. 같이 보여.
그러니까. 야호 한번 해봐.
야호!
아까 그 동영상은 못 쓰겠다. 유민도. 야호에 호를 해야지. 목소리 왜 이렇게 커, 우리 애기? 진정한 나무 놀이터. 유민이 훌륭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야.
내가 다시 말할게.
응.
엄마가 찍어.
응.
처음부터 다시 한다.
응.
우리 가족 다 건강하고 잘 지내고 키도 쑥쑥 크고 그리고 우리 가족 사랑한 마음으로 잘 자라게 바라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도 나 키도 쑥쑥 자라고 선물도 많이 받으면 좋겠어.
응. 그게 유민이의 소원이에요?
응.
이루어질 겁니다. 박수. 무서운 정세훈 씨. 과연.
뭐가 무서워? 나 저기서 잘 나 컸어?
아, 무서워. <gasps> 와, 이게 근데 카메라에 너무 안 담겨가지고.
야, 아, 나 지금 진짜 좀. 아, 진짜 손, 아빠, 여기 장난 절대 치지 마, 알았어? 아빠 말씀 그대로 듣고 하는 거야. 나 모자도, 모자도.
여기 나 여기 잘 보려고.
왜?
아빠는 잘 모르겠네.
안 무서워?
진짜 무서워. 와, 밑을 바라보면 진짜 무서워.
너가 너무 무서워.
엄마 끝까지 갔어.
괜찮습니까? 사진 찍을게.
태권! 태권도! 정신통해! 쿠키 태권도! 하!
여기 봐봐.
안녕.